안녕하세요, 아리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쩌다가 가라오케 오게 되었어요. 다낭도 유흥이 활성화가 잘 되어 있고 한국식 노래도 있어 즐겁게 놀 수 있었습니다. 언니들 이쁘죠? 언니라고 하면 몇 살인지 알 거야. 동생들 이쁘죠? 아, 정말 한국에서는 육아에 너무 지쳐서 피곤하기 때문에 바깥에 못 나갔어요. 정말 안 나가는 게 아니라 못 나갔어요. 피곤에 지쳐서 나가는 것조차가 싫었는데 오랜만에 또 이렇게 즐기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집순이로 살다 가끔 놀러오면 또 설레기도 하네요. 모든 엄마들이 대부분 그렇겠죠? 정말 옛날엔 저런 불빛만 봐도 설레었었던 때가 있었는데. 와, 밤이 이렇게 아름다웠군요.
네, 즐기고 싶어요, 저도요. 아유, 저도 즐기고 싶어요.
네, 여자들도 한번 느껴봐야 돼.
맞아요.
와, 역시 오빠 마인드 자체가 good입니다. 진짜 멋있다. 여긴 천국입니까? 완전 꿀맛이네요. 소주랑 맥주랑 막걸리 짬뽕으로 마셔보긴 처음이에요. 과일도 달달하니 맛있어요. 야, 분위기도 좋고 진짜 세상 살다 보니 내가 이런 곳들도 다 와보고 술도 잘 들어가고 남자들이 이래서 전화를 안 받는구나. 나라도 전화 안 받겠네. 아무튼 집순이 아줌마 아리라이프 이런 곳 처음 와봤어요. 세상에나 이렇게 기분이 좋네요. 뭐 갈 일이 없으니까. 우리 딸도 너무 재미있어 했어요.
멋있어? 멋있어?
졸립다더니 잠이 확 달아났나 봐요.
진짜 멋있지?
와, 너무 이쁘다. 와, 시원하다. 공기도 좋고.
이 언니 진짜 미안하다. 감사드립니다. 저 언니도 뒤에 또 안고 있네. 이쁜 언니 화 많이 나셨을 것 같네요. 아, 또 감사합니다. 두 번 감사합니다. 세 번 감사합니다. 아, 이젠 죄송하기까지 하네요. 아, 진짜 좋아하는 노래도 나오고 진짜 죽인다 진짜. 저는 옛날 노래가 좋아요. 요즘 노래 한 개도 모르니까.
아리라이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리라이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